조국의 독립과 민족의 번영을 열망한 청년, 상어 유석창 박사의 열정과 헌신을 토대로 세워진 건국대학교 축산대학 수의학과. 동물복지라는 단어조차 생소했던 천구백육십팔 년 건국대학교 축산대학 수의학과는 생명연구의 새 지평을 열기 위한 역사적인 첫 발걸음을 내딛었습니다.
어, 수의과 대학들이 강제 통폐합되는 그런 과정을 겪어서 한동안 약 한 오 년 정도 저희가 수의학과의 맥이 끊어진 적이 있었습니다.
전국의 수의학과가 강제 통폐합되어 건국대학교에서 수의학의 맥이 끊어진 오 년의 시간. 하지만 그 시간은 더 큰 도약의 토대를 쌓는 시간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에 어, 수의학과 정원 이십 명을 모집하는 어, 그런 이제 새로운 태동기가 시작이 된 게 천구백칠십구 년이 되겠습니다.
이후 이어진 건국대 수의과대학의 역사는 세계 최고 수준의 수의학 연구와 교육을 위한 초석이 되었습니다. 입학정원 증원과 대학원의 성장에 힘입어 수의과 대학으로의 단과대학 승격 및 독립체제를 이루어냈으며 이천이 년 새로운 수의과대학 건물 준공과 함께 제이의 도약기로 이어졌습니다.
어, 저희 선배님들이 사실은 이제 굉장히 열악한 환경에서 공부를 하셨고, 그 다음에 수의과대학 출신의 이제 수의사로서의 위치를 잡으셨다라고 할까요? 사실은 어디든 저희 이제 선배님이 안 계신 곳이 없습니다. 각계 각처에서 훌륭한 자리를 잡고 계신 선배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네, 드릴 수 있죠. 최고가 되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실제로는 뭐 교육 과정이라던가 교육 환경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계속 개선하려고 노력할 거기 때문에 어, 앞으로 수의대의 밝은 미래를 위해서 또 제가 앞장서야 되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선배 동문들의 오랜 노력과 함께 현장 중심 임상교육 강화를 통한 실무에 강한 인재 양성에 힘쓴 결과 수의학 교육 프로그램 인증기간 오 년의 완전 인증을 획득하기도 했습니다. 수의학 교육 인증을 통해 글로벌 top class 생명과학 기관으로서의 위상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뭐 건국대학교 수의과대학은 명실공히 전국에서 최고의 대학입니다. 전국 최고의 대학에서 세계 최고의 대학으로 발돋움을 하고 있고, 향후 빠른 기간 내에 건국대학교 동물암센터를 저희가 건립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암의 기초적인 연구, 발병 기전, 치료, 예방까지 아우르는, 그리고 앞으로 어, 차세대의 항암 물질을 개발해서 어, 동물의 암뿐만이 아니라 인간의 암을 치료하는 그런 암센터를 어, 건립 계획을 갖고 있고, 그 계획이 올해 시작이 됩니다.
이처럼 수의과대학은 보다 높은 수준의 교육과 연구를 위한 적극적인 시설 확충과 함께 인적, 물적 투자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선배, 동문 여러분의 관심과 성원 속에 성장하는 수의과대학의 앞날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세계 수준에 맞는 유럽이나 미국의 그 수의학 교육 수준에 맞는 그, 그런 교육을 적어도 향후 한 십 년 이내에는 반드시 실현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건국대학교 수의과대학의 미래를 응원합니다. 건국대학교 수의과대학 화이팅!
지난 오십 년간 온갖 역경과 시련 속에서도 성장을 멈추지 않은 우리 건국대 수의과대학은 이제 건국대를 대표하는 단과대학을 넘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생명과학기관으로 세계와 어깨를 나란히 하기 위해 비상할 것입니다.